요즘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뭐인 것 같아?
홍대 얘기랑 풀었어요? 답을 하자면은
오빠, 안산팸이었잖아. 요즘도 친해?
넌 그런 거를 무슨 삼계탕 먹으러 와서
나도 이제 팬이었으니까.
음, 친해.
음.
어, 뭐 디테일하게 얘기해줘? <laughs> 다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. 뭐 혜성이는 워낙 자주 연락하고 승배랑도 최근에 연락하고 태연이랑 도균이도 생일이라든지 명절 때 연락하고 한 명만 연락 안 해.
음. 오빠는 옛날이랑 달라진 거 좀 있나?
일단 눈이랑 코. 영상 활동하면서 사업을 했다 치면은 요즘에는 어 맞아.
아, 디컬트 맞지?
요즘에는 사업은 안 하고 편집 일이랑 방송이랑 설랑이랑 같이 숏폼 하는 거.
요즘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뭐인 것 같아?
홍대 얘기랑 풀었어요? 답을 하자면은 풀었는데 연락은 안 하는, 뭐 이러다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만나고 뭐 하고 이럴 수도 있는 거지. 그냥 안산팸이 궁금했던 거잖아.
삼계탕 맛있어요?
아직 안 먹었어요 지금.
아, 한국 푸 먹지도 않았는데 물어봄.
내일은 누리집 놀러 가기로 했고 상영이는 옆집 살고.
저도 껴주세요.
맛있게 먹으세요. 너가 사는 거잖아.
인사해야죠.
감사합니다.